Cold brew tall 사이즈랑요, 에그 클럽 샌드위치 하나 주십시오.
감사합니다.
예.
A few moments later.
안녕하세요.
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오늘은 니값답게 터널 들고 왔습니다. 터널! 터널 가보니까는 터널 한번 피칭해 볼게요. 바람 좀 부네.
This morning, now watch me step. The week was murder. I'm gonna get rid of the stress. I'm feeling lighter. I'm finally feeling like I can breathe. The night is gone. Tension gone blowing a breeze. We rolling downtown, moving to the sun.
싹 놔주.
We rolling downtown.
영혼이 마르지 않는 물통. 딱 하나 둘 셋 넣어주면 딱 끝! 아, 땀아 세다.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인사 늦었지에 터널 철갑입니다. 일단 다이어트 하지만은 나 맥주는 못 참겠다 진짜. 오늘 같은 날은 스텔라 한 잔 딱 마시면서 근황 토크 한번 해볼까 해. 요즘 뭐 어떻게 지내는지, 왜 영상이 안 올라왔는지 이런 것들 한번 제가 썰을 풀어드리겠습니다. 아, 지기 저지기. 아, 원래 안에 실려 했거든요. 안에 너무 어둡다 아닙니까? 잘 안 보이겠더라고. 그래서 날도 좋으니까 오늘 밖에다가 세팅을 했습니다. 보다시피 제가 별로 춥지 않습니다. 지금 반팔이지 않습니까? 상당히 더워. 볕이 상당히 잘 들고 막 눈부시고 막 장난 아닙니다 지금. 보자. 오늘 며칠이고 십구 일이가 거지 뭐 한 달 뭐 두 달 뭐 가까이 돼서 나왔는데 오늘 이십 일이네. 거지 두 달 만에 왔는데, 야, 뭐 캠핑을 못 나온 이유는 뭐 따로 있습니다. 질려서도 아니고 뭐 캠핑을 접은 것도 아니고 원래 하는 일이 작년 말부터 해가지고 상당히 바빠졌습니다. 그래가지고 캠핑을 한 엄두를 못 냈습니다. 그래가지고 부득이하게 캠핑을 못 갔다는 점 이렇게 말씀드리고, 본업이 웹디 비스무리한 막 그런 거거든요. 제가 없으면 이게 안 돌아갑니다. 그러니까는 하루라도 제가 빠지면은 시작이 안 돼요. 그래가지고 시간을 도저히 뺄 수 없는 거는 뭐 주말도 마찬가지로. 오늘은 진짜 어제 일을 하루치를 미리 좀 당겨서 해놔가지고 조금 이렇게 여유가 있어서 나왔는데, 하, 아무튼 근황 토크를 해봤자 뭐 이게 답니다. 일이 바빴다. 끝. 이 결론입니다. 아, 또 오랜만에 오니까는 감도 안 오고 지금. 그 전에 제가 브이로그 비스무리하게 하나 올렸지 않습니까? 너무 안 올리면 사람들이 궁금하실까봐. 보셨던 분은 아시겠지만은 뭐 얼굴도 지금 많이 살이 빠졌죠. 겨울 때보다는. 바쁘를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바쁘는 거의 매년마다 찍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오랜만에 터널, 여름에 한번 피칭하고 피칭을 안 했는데 거의 반년 만에 피칭하는 거예요. 닉네임 터널 갑부지 않습니까? 사람들이 내 터널 탄 줄 알아. 하도 안 쳐가지고. 그래가지고 터널 챙겨갖고, 아, 따마 좋다. 맥주 마시다가 배 좀 고프거든요. 다이어트 해야 되지 않습니까? 캠핑 왔다고 막 먹으면은 쩌다 아프거든요. 오늘 운동도 못 갔기 때문에 최대한 식단을 지키면서 맛있는 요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, 또 좀만 쉬자. 지금 몇 시냐면은 두 시 삼십육 분입니다. 아, 또 이제 날씨가 따뜻해지니까 해도 좀 길어진 것 같아서 너무 좋습니다. 저는 여름이 제일 좋습니다. 아마 운동하는 분들 공감하실 겁니다. 여름이 제일 좋아할 겁니다. 저는 관중이거든요. 그래가지고 막 남들한테 보여주는 거 좋아하고 몸 자랑하는 거 좋아하고 막 솔직하게 막 그렇습니다. 아, 대다. 배가 고프니까는 간단하게 들기름 막 해먹고 돌아오겠습니다. 콩 단백면이라고 해서 약간 당면이랑 국수랑 그 중간에 있는 그런 맛이 납니다. 삼십 칼로리. 요거를 물이 있으니까 물을 부어줘야 돼. 물 싹 부어줘. 빼줍니다. 됐죠? 여기다 부어줘. 여기다가 간장 두 스푼, 알룰로스 한 스푼, 들기름 한 스푼. 이러면 끝입니다. 여기다가 깨 좀 뿌려놓고. 와, 뜨거워라. 여름에 캠핑 진짜 하겠나 이래가지고. 나 여름을 좋아하지만서도 오늘 얼굴 타겠네. 다이어트 할 때 막 최고입니다 이거. 예? 이렇게 하면은 백칠십구 칼로리. 아, 역시 최고다. 근데 양이 좀 작은 게 흠이긴 하지만서도 완전히 막 간편하고 딱 치팅하고 싶을 때 먹기 딱 좋아. 아, 다 다 먹었다. 금방 끝났보네. 점심은 이걸로 끝이고 할 거 없지요. 이제 세 시밖에 안 됐네. 뭐 해야 되노? 요거는 벨크루트에서 나오는 경량 화롯대입니다. 제가 판매하기도 하고, 예. 관심 있으신 분들은 밑에 링크 있으니까 보시고, 예. 진짜 좋은데 뭐라 설명할 방법이 없네. 남자한테 좋은 건 아니고 그냥 그냥 좋습니다. 됐지? 이거 장하게 쌓아줘. 다 넣을 뻔해. 밑에는 라이브는 할까요? 라이브 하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다들 어서 오십시오. 진짜 오랜만에 캠핑 왔습니다. 아, 요즘 일이 너무 많아가지고 뭐 절대 아픕니다. 진짜 완전히 막 절대입니다. 여기는 오늘 당진의 진경원이라는 캠핑장 왔습니다. 내일 사나이들 캠핑 가는데 요즘 날씨 밖에서 아 밖에서 싹 가는 게 좋아. 짧고 굵게 딱 사십 분까지만 딱 하고 불멍 좀 하면서 혼자 좀 쉬고 있겠습니다. 할 것도 많고. 예. 오늘 호구 안 왔습니다. 이리와라. 기가 막히게 알아듣네. 굉장하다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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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리와. 와, 맛있나? 꼬리 왜 이래? 꼬리 왜 조졌노? 꼬리 왜 이러냐고. 묻잖아. 니 물에 들어갔다 왔나? 또 줄까? 맛있지? 닭가슴살 니 운동해라. 집에 와서 다이어트하고. 운동한 거 아이가? 기다려봐라. 자, 왕건이다. 없네? 니 뭔고 사노? 비둘기 잡아먹고 사노? 싱싱했는데 잘 됐어요. 고양이 놀러와가지고. 내가 닭가슴살을 많이 두고 왔거든? 또 줄게. 가만히 있거라. 춥지? 나 줄게 줄게. 살살 물어. 그래 그래. 니 그리 꼬리를 넣다가 불에 꼬리 탄다. 저 오라면 기가 막히거든요. 보여드릴게요. 일로와. 이거 완전 개냥이 아이가 이거. 이리와. 이리와를 기가 막히게 알아듣는다니까 얘. 저번에도 그랬는데 이리와를 어떻게 이렇게 알아듣지? 아야, 손은 안 넘어온대. 야, 니 이거 씨, 이빨도 약한 기. 아야, 저리 가. 아, 가자 가자. 심심한 것 같다 니도. 심심해. 야. 와따, 여덟 시네. 불 좀 켜줍시다. 하나, 둘, 넷째. 넷째. 환하게 있자. 어? 하나, 둘, 서이, 너희. 저녁을 먹을 건데, 저녁은 뭐냐면은 대패, 숙주, 뭐 청경채 해가지고 약간 뭐 찌는 거 그거 한번 준비해봤습니다. 숙주 이백 그램, 알배추, 대패 삼겹살 삼백 그램, 그리고 청경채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손질 해볼게요. 뭐 별거 없습니다. 알배추는 삼 등분해서 잘라줄게요. 하나, 둘, 이렇게 세 장 삼 등분 준비하고, 그 다음에 청경채 요 밑단을 째가지고 딱 반으로 갈라줄게요. 이렇게 이런 식으로.
이렇게. 그럼 준비는 끝났습니다. 냄비에다가 물 백 밀리리터 넣어주고 숙주 이백 그램 그래 주비로 넣어줘. 이부장하게 해줘야 돼. 이부장하게. 반대쪽에 알배추 넣어주고 가운데 대패 삼겹살 삼백 그램 넣어주고. 이야, 영상 찍어야 되는데 이 밑에 들어가 있네. 엄마 또 왔네. 일단은 소스 만들게요. 물 오십 밀리리터 넣고, 그리고 여기다가 굴소스 한 스푼, 올리고당 한 스푼, 진간장 한 스푼, 치킨 스톡 하나 넣어줄게요. 잘 저어줘. 치킨 스톡 근데 이게 안 풀린다. 쫙 둘러줘. 십이 분 뒤에 깨워. 이렇게 십이 분간만 쪄주면 됩니다. 와, 찌기찌기 처지기다. 청경채랑 해가지고 한번 먹어볼게요. 그래. 와, 간이 딱 됐다 진짜. 와, 씨, 맛 절대 나쁘네. 아, 입맛 밑에 고양이 때문에 뭐 집중이 안 된다. 자꾸 입맛 달래가지고. 이건 니 간이 돼 있어가지고 줄 수가 없다. 내가 견뎌내라. 오늘 참아라. 오늘만 날이가. 고양이 절에 밑에 있으면은 하나 줄 법도 한데라고 할 수 있겠지만은 이거는 요리가 된 거고, 그리고 아까 전에 닭가슴살보다 많이 좋습니다. 고양이 또 안쓰러워 하시는 분들 계실까봐 미리 말씀드리는데 먹을 거 충분히 좋습니다. 저도 동물 키우는데 애가 가엽지 않습니까? 그런데 뭐 제가 안 주고 배이겠습니까? 괜히 줘가지고 돌봐줄 사람도 없는데 아프면 또 마음 아프다 아닙니까? 음. 와, 이거 진짜 해드셔보세요. 진짜 간단하거든요. 삼분의 이가 채소니까는 약간 우삼겹이 조금 걸리긴 한데, 와, 따 배불리 잘 먹고 해. 여덟 시 반이네. 와, 일단은 들어가가지고 좀 따뜻하게 좀 있다가 내일 아침에 뵙겠습니다. 오늘 오랜만에 해가지고 영상이 재밌을지는 모르겠는데 그래도 재밌었으면 좋아요랑 구독 부탁드리고 해. 그러면은 내일 아침에 뵙겠습니다. 야, 니도 이제 집에 가라. 아, 허리야. 허리 뭐 이거 맨날 아픈데 이거 내가 아픕니까 이거. 아, 오랜만에 연기 좀 해봤습니다. 와.
어, 따마. 날씨 선선하게 좋네. 커피 한잔 내려 묵고 후딱 째겠습니다. 왜냐? 용무가 많거든요. 어제 하루 놀았다 아닙니까? 그러면 이만큼 쌓여. 오늘은 내 생각해보니까 원두를 안 챙겼어요. 그래가지고 드립커피로 마실게요. 간단하니 간단됐어. 아, 요걸 딱 거칠어줘야 주전자 안 빠지. 모기가 벌써 있네. 어? 오늘 커피는 바샤, 바샤, 바차. 이래 해보면은 컵에 커피가 많이 안 담긴다 이가. 컵이 작아가지고. 맞죠? 그럼 진하게 먹겠습니다. 싹 부주. 난 아침에 저기 퇴실 시간 맞춰서 가시는 분들이 부럽습니다. 저는 아침에 일찍 일어나거든요. 그러면은 일찍 일어나가지고 집에 가기 바쁘지, 퇴실 시간 꽉꽉 채워서 가시는 분들 보면은 부럽고. 와, 약간 이거 카라멜 맛 비스무리하게 맛 그럴래. 맛있네. 이게 제가 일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? 본업이. 시간을 뺄 수가 어려워요. 그래가지고 아, 이 유튜브를 하는 게 맞나 막 이런 생각도 하고, 그렇다고 뭐 유튜브를 안 하자니 해온 게 있지 않습니까? 그냥 놔두고 한 번씩 가라 이렇게 할 수 있는데, 아 이게 뭔가를 하나를 놔둬놓으면은 그게 신경이 자꾸 쓰입니다. 그래가지고 그게 또 잘 안 돼. 확실히 두 가지를 겸직한다는 게 쉽지가 않은 것 같아. 하나를 하게 되면 하나가 소홀해지. 직원도 두고 하는데도 어렵네. 아, 햇빛 좋네. 바로 여기 직사광선이기라. 거의 뭐 태양권 눈만 오지게 부시다 지금. 아. 일곱 시 십사 분 오늘 날씨 여덟 시간 전 사십구 분 전 요거다. 미세먼지가 장난 아니네 또.
날씨 클릭에서 자세한 날씨 알아보겠습니다. 수직캔 수도.
아, 아침 씨는 뭐 딱히 없고 슬슬 마무리 인사할까 해. 네. 더 있을라 해도 눈이 너무 부시다 지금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이거 마저 마시고 철수 준비하고 다음 영상도 최대한 빨리 찍어서 올리도록 할게요. 기다리시는 분들 계시니까 요거 이제 다 마셔가거든요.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 또 뵙겠습니다. 그럼 갑니다.